저희 기억나시죠? 네, 오늘도 가장 많은 분들과 함께 하셨는데요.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띄우고 나서부터 초를 좀 재주세요.
오늘은 아빠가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위즈덤파파입니다. 저는 이 수첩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아빠들에게 드리는 수첩입니다. 아빠가 아이들에게 편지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편지를 시작하게 됐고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하버드대학교 교육대학원 조세핀 킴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의 자존감과 사회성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사람은 바로 이 사람이다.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아버지입니다. 조세핀 킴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 여러분들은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시나요? 아마 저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좋은 감정도 있을 것이고 안 좋은 감정도 아마 섞여 있을 겁니다. 어쩌면 대한민국의 아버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팍팍한 삶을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저는 그렇게 살고 있는 아버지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참 가슴이 아픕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1위 자살률을 가지고 있는 국가라는 거 아시죠? 10년 넘게. 그 이유가 아버지들의 팍팍한 삶과 어느 정도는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버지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사랑과 지혜를 나누자라는 비영리 커뮤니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지혜를 함께 나누는 비영리 커뮤니티. 왜 이걸 시작했냐면 뒤에 보시면 저희 아이들 있죠. 아이를 키우고 나면서부터 아버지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됐고, 저희 사랑을 많이 받는 우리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 그런 아이들에게도 아버지의 사랑을 동일하게 전해주고 싶어서 이런 걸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활동은 아빠 편지 아까 보셨죠? 아빠 편지를 아빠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써줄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운동을 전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빠 편지를 제가 매일같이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뒤편에 아이패드가 있는데 아빠 편지 계속 지금 롤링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멋 커뮤니티 지원의 의미가 저희에게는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아빠 편지 페스티벌을 시작을 한 것이 곧 저희 커뮤니티의 시작하고도 같거든요. 이거를 아빠 편지 수첩을 13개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아빠들만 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당연히 와야겠죠. 아이들이 먹고 마음껏 놀 수 있도록 모임 다과를 구매했습니다. 물론 11,000원 훨씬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1월 9일 날 시작했습니다. 역시 주인공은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이렇게 동그랗게 테이블 구성해서 아이들 가운데서 놀게 한 다음에 이 안에서 정말 약간 시끌벅적했지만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시끌벅적했어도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 참가자분들의 어떤 인터뷰들을 다 땄는데 여기서 지면 관계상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건 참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들어보시면요, 아버지들이 전혀 예상을 못하고 오셨어요. 그런데 엄청난 큰 감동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걸 계기로 저희가 커뮤니티라는 걸 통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저희 위즈덤파파 커뮤니티 지금은 밴드로 옮겨 탔습니다. 그전에는 페이스북 페이지도 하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는데, 어쨌든 아빠 편지 페스티벌을 시작하기 전에는 15명이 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1월 9일 날 아빠 편지 페스티벌을 하면서 보시죠. 엄청나게 훅 증가를 해서 그 성장 곡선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느낀 건 아버지들의 니즈가 굉장히 컸구나. 아버지들이 굉장히 여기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느끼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 저희 활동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총 49편 아빠 편지를 썼는데 매일같이 썼습니다. 월화수목금 매일같이 썼고, 그 중에서 저희 커뮤니티가 작년 12월 21일 날 5주 동안 했습니다. 5주 동안 매일같이 쓴 결과 25편의 아빠 편지를 만들었고요. 커뮤니티 멤버 수는 56명, 그리고 전체 page view는 이제 한 5,000회 정도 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 한 2,500회 정도 플레이가 됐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이겁니다. 저희 아들이 20살이 될 때까지 매일 쓰는 겁니다. 그 나이대에 가장 필요한 고민을 아빠로서 함께 고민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커뮤니티를 통해서 전 세계 많은 아이들이 아버지 그 각자 각자의 다 전문성들이 있잖아요. 그걸 하나로 모아서 아버지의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그 힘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건 앞으로 계속 발전시켜 봐야 되겠죠. One more thing입니다. 아마 이 단어의 향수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실 텐데요. 5만 원 속에 숨겨진 가치는 저희가 여기에서 했던 많은 이런 것들 사실 5만 원으로 절대 할 수 없었습니다. 멋 커뮤니티의 지원이 아니었으면 절대 할 수 없었던 것이고요. 저희가 생각한 5만 원 속에 숨겨진 가치는 이겁니다. 그건 바로 아빠들의 변화의 시작이자 아이들의 행복한 웃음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가능성을 봤습니다. 그리고 위즈덤파파의 태동을 멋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